3월 30일 수요일 학원 소식입니다. 우리 학교 교무팀에선 2022학년도 1학기 복수전공 이수 신청을 안내합니다. 복수전공엔 일반형 복수전공과 심화형 복수전공이 있습니다. 일반형 복수전공은 신입학자로서 3개 학기 이상 등록하거나 편입학자로서 2개 학기 이상 등록한 재학생 및 휴학생이 신청 가능합니다. 그러나 심화형 복수전공은 복수전공을 이수 중이며 6학기 이상 등록한 신입학자거나 편입학자로서 복수전공을 이수 중이며 2학기 이상 등록한 재학생이 신청 가능합니다. 1차 신청 기간은 4월 18일 월요일부터 4월 22일 금요일 오후 11시까지며 2차 신청 기간은 7월 11일 월요일부터 7월 15일 금요일 오후 11시까지입니다. 결과 발표는 7월 29일 금요일 오후 5시에 이루어지며 신청 방법 및 보다 자세한 안내사항은 우리 학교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 에너지과학과 양자 광반도체 연구실에선 첨단 광반도체 연구에 관심 있는 학부 연구생을 모집합니다. 채용 대상은 3, 4학년 학부생이며 모집 기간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입니다. 급여는 주 10시간 월 50만 원 선에서 논의 후 결정할 예정이며 N센터의 전용 책상과 자리가 제공됩니다. 채용 기간은 학기 단위나 상호 동의하에 졸업시까지 연장 가능합니다. 보다 더 자세한 안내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면 됩니다. 장애학생 지원센터에선 외국인 학생 및 교원분들께 장애인식 개선 영상을 보급하고자 영문 번역단을 모집합니다. 활동 내용엔 한국어로 된 장애인식 개선 영상을 영문으로 번역하는 일이 있으며 지원 자격은 학부 재학생 및 휴학생입니다. 활동 혜택으로 교내 인성품 봉사 시간이 인정됩니다. 신청은 지원서 및 공인 어학 성적 증빙 자료와 함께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올라온 센터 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신청 마감은 이번 주 일요일까지이며 면접은 4월 둘째 주 중에 진행됩니다. 보다 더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서울과 수원 모두 흐린 날씨가 관측되는데요. 서울과 수원 모두 오후 중에 비가 조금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외출 시에 우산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수준은 모두 좋음과 보통 수준이고 기온은 12도 안팎으로 따뜻하지만 바람이 조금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학원 소식을 마칩니다. 담당의 김진태였습니다. SUBS.